안녕하세요. 제가 발표할 것은 백칠십 쪽부터 백칠십이 쪽까지입니다. 군집의 구조에 대해 설명을 할 건데 숲에는 호랑이, 매, 풀, 곰팡이 등 여러 종류의 개체군이 함께 살아가는데 이 개체군들은 먹고 먹히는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군집 내의 개체군들은 영양단계에 따라 생산자, 소비자, 분해자로 구분되며 생산자는 일 차 소비자, 일 차 소비자는 이 차 소비자에게 먹힙니다. 이처럼 먹고 먹히는 관계를 사슬 모양으로 나타낸 것을 먹이사슬, 군집 내의 먹이사슬이 서로 얽혀 그물처럼 나타내는 것을 먹이 그물이라고 합니다. 먹이 그물은 포착할수록 생태계가 안정적입니다. 군집을 구성하고 있는 개체군이 차지하는 서식공간, 먹이 관계 등 생태계에서 개체군이 담당하는 구조적, 기능적 역할을 생태적 지위라고 합니다. 개체군이 먹이 사슬에서 차지하는 위치를 먹이 지위라고 하고 개체군이 차지하는 서식 공간은 공간 지위라고 합니다. 삼림과 같이 많은 개체군으로 구성된 군집은 수직적인 몇 개의 층으로 구성된 층상 구조를 이룹니다. 삼림의 층상 구조는 높이에 따라 위에서부터 교목층, 아교목층, 관목층, 초본층, 선태층, 지중층으로 구분됩니다. 여기서 개체군을 세 개의 종으로 나누는데 우점종은 군집을 대표하는 개체군, 희소종은 개체수가 매우 적은 개체군, 지초종은 특정 군집에서만 발견되는 개체군으로 이 세 개의 종으로 나눕니다. 어느 지역에서 식물 군집의 구조를 조사하기 위해서는 방형구법을 사용합니다. 방형구법은 조사하고자 하는 곳에 방형구를 설치하고 방형구에 나타난 식물을 종과 개체수, 종이 출현한 빈도와 피도를 조사하여 알아내는 방법입니다. 상대 밀도, 상대 빈도, 상대 피도를 합한 것을 중요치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장현승이고요. 군집의 종류에 대해서 발표를 할 거예요. 일단 군집은 여기 수생군집, 그 다음 육상군집이 있는데 어, 수생군집은 담수군집이랑 해수군집이 있어요. 담수군집은 하천, 강, 호수가 있고 해수군집은 바다예요. 그 다음 육상군집. 일단 삼림이 있는데 어, 삼림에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비가 굉장히 많이 와요. 그리고 풀이랑 나무가 많아요. 목본, 초본. 그리고 초원에는 삼림보다는 비가 적게 오는데 풀떼기가 엄청 많아요. 그리고 사막에는 매우 건조해요. 그래서 강수량도 매우 적고 그래서 선인장이 이렇게 발달합니다. 그리고 어, 아까 수생군집, 육상군집으로 나눈 거는 생물의 서식 환경에 따라 이렇게 나눈 거고, 군집을 또 그거 말고 기온이나 강수량 같은 환경 요인의 영향에 따라서 군집을 나눌 수 있는데, 일단 수평, 수평 분포랑 수직 분포로 나눌 수 있어요. 수평 분포는 어, 기온이랑 강수량 그런 거에 따라서 나눈 건데, 일단 제일이 아니라 이 부분, 여기 열대우림, 여긴 열대초원, 여기 열대사막, 낙엽수림, 온대초원, 온대사막, 침엽수림, 툰드라 이렇게 있어요. 그 다음 수직 분포, 이건 그냥 고도, 기온에 따라서 나눈 건데요. 제일 밑에는 상엽 활엽수, 상록 활엽수, 두 번째는 낙엽 활엽수림, 세 번째는 혼합림, 네 번째는 침엽수림, 다섯 번째는 관목대. 이렇게 위로 갈수록 이렇게 형성이 돼요. 끝이에요.
천이란 시간이 지남에 따라 군집의 종구성과 특성이 달라지는 현상이에요. 천이는 일 차 천이와 이 차 천이로 구분할 수 있는데 일 차 천이는 불모지에 개척자가 들어와 시작되는 천이로 건성천이와 습성천이로 구분할 수 있어요. 이 차 천이는 버려진 경작지나 기존의 식물 군집이 산불이나 산사태 등으로 불모지가 된 후 다시 시작되는 천이로 일 차 천이에 비해 천이의 진행 속도가 빨라요. 자, 그러면 건성천이와 습성천이에 대해 알아볼게요. 건성천이는 생물이 거의 없는 척박한 땅에서 개척자인 지의류가 들어와 토양이 형성되고 이끼류가 자라요. 자, 여기서 개척자란 첫 번째 천이를 시작하는 식물을 뜻해요. 그 다음 초본이 들어와 초원을 형성한 후 크기가 작은 관목이 자란 뒤 소나무, 전나무 등이 양수림을 형성한 후 양수림에 신갈나무, 떡갈나무 등의 음수가 들어와 혼합림을 형성하다가 신갈나무, 떡갈나무 등이 음수림을 형성하고 극상을 이뤄요. 여기서 극상이란 마지막에 안정된 군집 상태를 뜻해요. 습성천이는 플랑크톤이 적은 호수였다가 많아진 호수로 된 후 흙도모래 유기물이 쌓여 형성된 습지에 이끼류가 들어오고 초본류가 자라면서 습원을 형성한 뒤 다양한 종류의 초본이 들어와 초원을 형성해요. 그 다음 과정은 건성천이 과정이랑 동일해요. 자, 이제 퀴즈 일 차 천이와 이 차 천이 천이 중 빠른 것은?
안녕하세요. 저는 이반의 큐티 섹시걸 강하늘입니다. 우리가 오늘 알아볼 내용은요? 바로바로 군집 내 개체군의 상호작용입니다. 군집 내에는 여러 종류의 생물이 생활하기 때문에 군집을 구성하는 개체군 사이에서 종간 경쟁, 분서, 공생, 기생, 포식과 피식 등 다양한 상호작용이 일어나는데요. 이러한 개체군 사이의 상호작용 덕분에 군집의 질서와 안정성이 유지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까요?
먼저 종간 경쟁이란 먹이나 서식지 등 환경 요구 조건이 비슷한 두 종 이상의 개체군이 함께 살면 개체군 사이에서 자원을 차지하기 위한 종간 경쟁이 발생하는데요.
이때 두 개체군 사이에서 심한 경쟁이 발생하여 한 개의 개체군이 도태되어 완전히 사라지는데 이것을 경쟁 배타 원리라고 합니다. 예를 들자면 짚신벌레에 속한 애기 짚신벌레와 짚신벌레 두 종을 따로 배양하면 모두 잘 살지만 이들을 한 곳에서 배양하면 경쟁이 일어나 짚신벌레의 개체수는 점점 줄어들고 애기 짚신벌레만 살아남게 되는 것이죠.
다음은 분서입니다. 환경요구 조건이 비슷한 개체군들이 함께 생활할 때 서식지, 먹이, 활동 시기, 산란 시기 등을 달리하여 경쟁을 피하는데요. 이러한 현상을 분서, 즉 생태적 지위 분화라고 합니다. 다음과 같이 북아메리카의 솔새는 한 나무에 여러 종이 서식하지만 경쟁을 피하기 위해 다른 위치에 서식하여 공간 지위와 먹이 지위를 달리합니다. 그리고 피라미는 은어가 없을 때에는 하천의 중앙에서 녹조류를 먹으며 사는데요. 그러나 은어가 이주해오면 피라미는 하천의 가장자리로 이동하여 수서 곤충을 먹고 은어가 중앙에서 녹조류를 먹으면서 삽니다. 이처럼 피라미와 은어는 서식지와 먹이를 분리합니다.
다음으로는 공생인데요. 종이 다른 개체군이 서로 밀접하게 관계를 맺고 함께 생활하는 것을 공생이라고 합니다. 공생에는 한쪽 개체군은 이익을 얻지만 다른 개체군에는 이익도 손해도 없는 편리 공생과 두 개체군 모두가 이익을 얻는 상리 공생이 있습니다. 빨판 상어는 거북의 몸에 붙어 살면서 쉽게 이동하고 먹이를 얻으며 보호를 받지만 거북은 이익도 손해도 없습니다. 이와 같은 관계가 바로 편리공생에 해당합니다. 또한 흰동가리는 말미잘의 촉수 사이에 집을 짓고 헤엄쳐 다니면서 말미잘의 보호를 받고 말미잘은 흰동가리가 유인한 먹이를 같이 먹고 촉수 사이에 찌꺼기와 병든 촉수를 제거하는데 이때 흰동가리의 도움을 받습니다. 이와 같은 흰동가리와 말미잘의 관계는 상리공생에 해당합니다.
다음으로는 기생입니다. 두 종의 개체군이 함께 생활할 때 한쪽 생물이 다른 생물에 붙어 살며 해를 주는 것을 기생이라고 합니다. 기생관계에서 해를 주는 생물을 기생생물, 새를 입는 생물을 숙주라고 합니다. 회충, 요충 같은 기생충은 숙주인 동물의 몸속에 살면서 양분을 섭취하고, 이나 벼룩 같은 기생생물은 숙주의 몸 표면에 살면서 양분을 섭취하죠. 다음은 포식과 피식입니다. 포식과 피식은 서로 다른 종 사이에 먹고 먹히는 관계를 말합니다. 이때 다른 생물을 잡아먹는 생물을 포식라고 지칭하고, 먹이가 되는 생물을 피식자라 하며 포식자를 피식자의 천적이라고 합니다. 캐나다 설원의 스라소니와 눈신토끼, 아프리카 초원의 치타와 톰스가젤이 포식과 피식의 관계입니다. 포식과 피식의 관계로 먹이 사슬이 형성되고, 포식과 피식의 관계의 개체군은 서로 영향을 미쳐 개체군의 크기에 주기적으로 변동을 가져오죠.
그리고 군집 내 개체군 사이에서의 상호작용은 두 종 사이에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개체군 사이에서도 일어납니다. 그리고 귀찮으니 더 이상의 예시는 생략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생태계에서는 군집 내 여러 개체군의 다양한 상호작용으로 질서와 균형이 유지됩니다. 휴, 힘들었다. 자, 그렇다면 문제 나갑니다. 군집 내 개체군의 상호작용의 다섯 가지를 한번 힘껏 외쳐볼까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